천사 날개를 단 카리나 사진부터 실제 같은 대통령의 가짜 영상까지. 지금까지는 진짜야 가짜야? 헷갈리셨죠? 하지만 일월 이십이일부터는 더 이상 속지 않으셔도 됩니다. 대한민국에서 세계 최초 수준의 에이아이 기본법이 전격 시행되기 때문입니다. 가장 큰 변화는 바로 에이아이 워터마크 표시 의무화입니다. 앞으로 에이아이로 만든 이미지, 영상, 음성물에는 반드시 이 콘텐츠는 에이아이로 생성되었습니다 라는 표시를 해야 합니다. 눈에 보이는 자막은 물론 프로그램으로만 확인할 수 있는 비가시적 워터마크까지 꼼꼼하게 심어야 하는데요. 만약 실제 인물이나 사건으로 착각하게 만드는 딥페이크 영상에 이 표시를 안 한다? 그럼 최대 삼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 폭탄을 맞을 수 있습니다. 가짜 뉴스로 선거판을 흔들거나 타인의 명예를 훼손하는 악의적인 딥페이크를 뿌리 뽑겠다는 강력한 의지입니다. 물론 기업들에게는 일 년 정도의 계도 기간이 주어지지만 이제 몰라서 속았다는 핑계는 통하지 않는 시대가 온 거죠. 예술인가 조작인가 논란 많았던 에이아이 생성물. 이제는 투명하게 꼬리표를 달고 공개되어야 합니다. 눈으로 봐도 믿기 힘들었던 에이아이 세상. 이번 법 시행으로 조금은 더 안전해질까요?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댓글로 의견을 나눠주세요.